와, 이거 같이 해볼까요?
네.
하령이가 여기다가 빨간색 있잖아. 이거 붙여주세요.
찍찍이?
찍찍이 맞아.
다 됐어.
아, 잘했다. 그럼.
찍찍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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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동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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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찍찍이, 딱딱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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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찍찍이. 이렇게 붙입니다.
오.
짜잔.
우리 몸에 명칭을 붙여줘야겠다.
네요.
한번 해볼까요?
네. 심장
심장 여기.
이렇게 붙여야 돼.
맞다. 잘했습니다.
이거는
오, 소장이다. 소장.
어디지?
소장 어딨어요? 아, 붙여줬습니다. 옳지. 그 다음. 아, 오, 방광. 아, 오, 잘 찾았다.
여기 찍찍이 있는데?
거기는 다른 거야.
위에는 뭐지?
<laughs>
<laughs>
폐. 그렇지. 간. 맞아.
어디?
응. 와, 장기들은 다 했다. 오.
여기 옆에 지운데.
이제 옆에 해봅시다. 손. 오호. 다리 어딨어요?
어디?
맞아요.
발가락.
발가락 있어요. 손가락 어딨어요? 네. 와.
어깨는?
오호.
잘했습니다. 발 근질근질.
<laughs> 어우, 간지러워, 하령아. 아우, 간지러워.
근질근질. <laughs> 헤헤. 근질근질. <laughs> 간지간지. 근질근질.
하령이 엉덩이 뼈.
공동
엉덩이.
엉덩이? 엉덩이가 여기잖아.
맞아요.
엉덩이가 여기. 안녕.
오, 잘했네요, 하령이. 아, 오.
다리, 무릎, 무릎,
다리, 무릎, 손가락, 팔, 그렇지.
팔, 손가락. 령트리오.
령트리오.